정글에 비가 내리지 않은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포식자와 먹잇감이 같은 곳에서 물을 마시게 됐죠. 완전히 평화로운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평화를 깨뜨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인간 아이가 물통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전혀 무서워하지 않고 편안하게 물을 마시고 있었죠. 다른 동물들은 조용히 그 아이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오직 늑대 무리의 왕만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그는 인간 아이가 늑대들 사이에서 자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정글의 엄격하고 명확한 규칙을 배웠던 아이였죠. 그런데 왜 오늘은 그 규칙을 잊어버린 건지 몰랐습니다. 그때 산에서 무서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호랑이의 포효였죠. 모든 동물이 호랑이의 분노를 알고 있었습니다. 온 정글이 그를 무서워했습니다. 호랑이는 아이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오래되고 깊은 분노가 담겨 있었죠. 사실 인간들이 그의 한쪽 눈을 다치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복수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정글의 평화로운 분위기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다만 비가 온 후에는 이 아이는 여기 살면 안 될 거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그를 구할 수도 있지만 인간 한 명을 위해 얼마나 많은 동물이 희생될지 생각해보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했죠. 소년이 정글에 머물 것인지 떠날 것인지 말입니다. 많이 고민한 끝에 소년이 스스로 떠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엄마 늑대가 그를 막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자신의 아들처럼 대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를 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때 표범이 나타나서 이제 이 소년이 인간들에게 돌아갈 때라고 말했습니다. 엄마 늑대는 슬퍼했죠. 하지만 소년의 안전을 위해 그를 보내줬습니다. 소년과 표범이 함께 떠났습니다. 폭포를 건너고 높은 산을 지났지만 소년은 내내 말이 없었습니다. 소년도 떠나는 게 싫었는지 표정이 굳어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표범이 몸을 숙이라고 말했습니다. 호랑이가 그들을 쫓아왔던 걸 감지한 거죠. 소년은 살기 위해 빠르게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표범은 호랑이에게 덤벼들었죠. 하지만 호랑이는 너무 강했습니다. 한 번에 표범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년에게 곧바로 뛰어왔죠. 바로 그때 야생 물소떼가 지나갔습니다. 물소의 엄청난 덩치에 호랑이도 어쩔 수가 없었죠. 소년에게 도망칠 기회가 생겼죠. 생각할 시간도 없이 마른 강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물소떼도 뒤따라 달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소년은 간신히 물소들로부터 몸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호랑이가 다시 틈을 노리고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야 했던 소년은 지나가던 물소의 뿔을 붙잡고 올라탔습니다. 이제 물소떼랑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호랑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소년이 시야에서 사라져버렸죠. 복수할 기회를 놓친 호랑이는 분노로 크게 포효했습니다.